하고 손은 다 내려놨죠. 제가 바로를 빼먹고 가지고 인자 생각나네요. <laughs> 손은 다 내리고 계시지? 예. 아유, 나 지금도 올리고 계시는가 싶어가지고 놀래서 또 보니까 올리고 계시는 분 한 분 딱 계시네. <laughs> 예. 하여튼 뭐 이게 라이브의 묘미입니다. 이 생방송을 하다 보면 뭐 좀 빼먹고 사고도 좀 터지고 이래 해야 재미가 있습니다, 원래. 예. 어, 본격적인 그 집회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 서면 일 번가 상가에 계시는 우리 상가 사장님 여러분들께 대단히 죄송하다는 양해의 말씀을 먼저 구합니다. 장사 잘 되게 하기 위해서 하는 일이니까 조금 소란스럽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예, 우리 대한민국에서 자기 직업 앞에 대한민국이라고 붙일 수 있는 직업이 몇 개나 되겠습니까? 대한민국 경찰 저 뒤에 앉아가 딱 계시네. 그것도 붙일 수 있겠지요. 그것보다도 자기 스스로가 대한민국 검찰이라고 하는 거는 자기 직업 앞에 대한민국이라고 붙이는 사람들은 거의 검찰이 유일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자부심을 가진 대한민국 검찰이 이 정부 들어와서 완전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법치를 무너뜨리는데 앞장서고 있다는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보셨죠? 며칠 전 그런 대한민국 검찰의 총수가 되려고 하는 사람이 하루 종일 거짓말을 하다가 아들 말로 밤에 뽀록이 나니까 그때서야 맞다 이렇게 실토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장 청문회고 뭐시고 다 내려놓고 저 사퇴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떳떳하게 그만두는 것이 검찰 총수가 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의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하루 종일 거짓말을 하고 국민을 속이고 이렇게 있다가 들키니까 그렇게 했다. 자, 그러면 도둑놈이 남의 집에 들어가서 도둑질을 하다가 주인이 들어와서 들켰어요. 내 물건 훔치지 않았다. 도둑놈 아닙니까?
도둑놈입니다.
도둑입니까? 도둑 아닙니까?
도둑입니다.
너무 집에 들어갔다는 그 자체로 주거침입이라는 큰 죄를 뒤집어 쓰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그러면 얼마 전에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큰 지도자가 되려고 했던 한 분이 박모 씨와 사진을 찍었느냐 안 찍었느냐 총리를 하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김태호 국회의원입니다. 그 사람이 이명박 정부 때 총리를 하려고 하다가 박연차 씨와 사진을 찍었느냐 안 찍었느냐 그걸 안 찍었다가 나중에 사진 찍은 증거가 나와서 총리 사퇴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 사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반드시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 사람은 사퇴해야 마땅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 검사들의 조금이라도 자존심을 살려주는 이런 자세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대한민국 국회의원들 지금 다 어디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마지막 남은 반도체, 삼성 반도체마저 일본에 맥히고 삼성 바이오는 검찰에 발목이 잡혀서 쫄딱 망하기 일보 직전에 와 있습니다. 이것이 망하면 우리 대한민국은 갈 곳이 없어집니다. 여러분, 정말로 큰일 났습니다. 예? 이게 지금 그렇게 이 정부 들어와서 재벌들 죽일 놈이다, 나쁜 놈이다, 노동 착취한다, 없애야 된다, 그렇게 죽일 것처럼 난리치더만 지금 발등에 불 떨어지고 대한민국이 망하게 생겼으니 재벌들 전부 불러가지고 일본 가라 하고 너가 막아봐라 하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청와대 불러가지고 어? 너가 지금까지 왜 소재 국산화 안 시키고 너무 꺼가지고 지금 이 지경이 됐느냐고 기업인들을 나무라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이런 짓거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휴대폰 만드는 세계적인 최고 기업인 애플이 휴대폰 만들면서 너가 왜 부품 자, 저기 자성, 자, 자동적으로 자기가 만들지 않고 왜 한국 삼성 반도체를 갖다 쓰느냐고 하면 뭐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말도 안 되는 이런 짓거리들을 하고 사고는 저거가 쳐놓고 급하니까 이재용이 네 일본 가라, 신동빈이 네 일본 가라, 잡아둘 때는 언제고 이제 와가지고 그 사람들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여러분?
이게 정부입니까? 이게 법이 있습니까? 이게 민주주의 국가입니까, 여러분? 이래서는 안 됩니다. 나라 운영이 무슨 아들 장난입니까? 정말로 제대로 된 정부, 부끄럽지 않는 대한민국, 이렇게 우리가 정말로 자부심을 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지금 외교, 안보 엉망진창으로 내가 우리 부산에서 여기 계시는 여러 어르신들이 산업화와 민주화를 만들어서 정말로 세계 속에 당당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놨는데 불과 삼 년 만에 이 대한민국을 세계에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이런 부끄러운 나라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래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반드시 지켜내야 됩니다. 반드시 지켜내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이 대학교 날에 이렇게 모여주신 것 것입니다. 우리 여러 애국 동지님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꼭 이 열정을 모아서 대한민국이 무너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연사 한 분 한 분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나영수 위원장님을 모셔서 아까 전에 내빈 소개를 했습니다만 내빈 소개를 간단히 하고 연사 소개를 한 분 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영수 위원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아까 전에 했습니다. 내빈 소개는 아니라고 얘기했죠.
예, 아까 저게 소개들은 다 드렸고요.